안녕하세요. 아놀드 홍짐 반포점 VIP 트레이너 마스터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운동법은요, 요즘 가인의 애플힙 그리고 뒤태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, 여성분들 많은데요. 오늘 뒤태를 만드실 수 있는 운동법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운동 이름은 굿모닝 엑서사이즈고요. 우리가 굿모닝 하면 그냥 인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동작도 마치 인사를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버전과 두 번째 버전을 보여드릴 건데, 첫 번째 버전은 초보자들은 손을 깍지를 껴주시고요. 팔꿈치를 열어주세요. 그래서 앞으로 인사하듯이 하나,
개를 하나만
둘,
개수를 몇 개?
셋,
10개. 10개에서 10개.
넷, 자, 다섯. 자, 이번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옆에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. 허리는 아치 형태만 하시고 펴주시고요. 힙을 뒤로 빼주면서 하나,
이거 어깨를 좀 해도
둘, 셋, 넷, 다섯. 보신 바와 같이 팔꿈치를 충분히 열어주시고 허리는 아치 형태를 유지하신 상태에서 힙을 뒤로 빼주시다가 그 상태로 허리 힘으로 일어나시면 돼요. 이 초보자 버전이고요. 조금 운동해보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바벨을 이용하셔서 얹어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
그렇지.
이제 목덜미 위로 승모근에 덜 얹어주시고, 자, 옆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내려갔다가 일어나, 둘,
오케이.
셋, 내려갔다가 올라가면서 호흡 뱉고, 넷, 다섯.
내리시고.
이렇게 일단은 횟수는 5번씩 보여드렸는데 동작은 최소 15회에서 20회 정도, 그래서 3에서 4세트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어디 부위가 자극을 가느냐, 허리, 그리고 힙, 그 다음에 허벅지 뒤쪽, 이쪽 세 군데의 자극을 좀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성분들은 원하시는 S라인 만드실 수 있고요. 남성분들도 요즘에는 엉덩이가 처져서 청바지 입거나 이런 것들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고민들 다 해결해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마스타조와 함께 바디스위칭 하세요.
너무 하지 마시고요. 가동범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.